어, 뭐야? 어, 뭐야 이거? 똘렌 정상회담 뭐야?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똘렌 정상회담 특집 여덟 시 뉴스입니다.
뭔 소리야?
역대 최대 규모로 진행된 이번 똘렌 정상회담의 역사적인 순간을 먼저 김달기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.
똘킹님, 덩치. 어, 야, 뭐야, 뭔데 양, 양쪽으로 소리가 나오냐?
이천십팔 년 오월 오일 에렌디라 여왕과 똘킹 국왕이 마침내 선을 넘었습니다. 호의가 공개된 후 불과 팔십일 일 만에 성사된 역사적인 만남입니다.
뭔 소리야?
두 정상이 합방 분계선을 넘나들자 프레스센터에 모인 이만 팔천 명의 트수들은 환호성을 터뜨렸습니다.
어머, 미쳤나봐. 아니, 개 잘 만들었어, 근데.
합방 분계선에서 똘킹 국왕은 저는 언제쯤 에렌님 쪽으로 갈 수 있겠습니까?
누구 목소리야? 목소리가 너무 좋아.
라고 묻자 에렌디라 여왕은 그럼 지금 선 넘어볼까요? 라고 하면서 합방 분계선을 넘나들었습니다.
선을 넘은 직후 똘킹 측에서는 소고기 만찬을 제공하였고 만찬이 끝나자 본격적인 회담이 시작되었습니다.
아니, 목소리가, 아니, 저거 사진 개 못 찍었죠, 진짜. <laughs> 사진.
얼굴 보고 느낀 감정을 얘기해보자면 어... 졸라 이뻐요.
일단 똘킹님이요. 음, 신박하네요.
네, 오늘 방송 재밌었고요. 네, 오늘 합방.
에렌디라 여왕의 돌발 발언으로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졌지만 일 차 공식 회담이 끝난 뒤 두 정상은 도네다리에서 삼십 분간 노가리를 깠습니다.
어, 개 잘 만들었어. 포효하는 채소가 뭐게요? 아니, 이게.
포효하는 채소?
우왕.
한편 이번 정상회담을 지켜본 가그 측은 유감의 뜻을 표했습니다.
더러운 세상!
아니.
나도 에렌디라랑 합방할 거다.
여덟 시 뉴스 김달기입니다.
와, 이거 진짜 잘 만들었다.
너무 더워요. 살려주세요.
아. 어, 나 이거 뭔지 알아. 이거 에렌이 방송 봤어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
아, 진짜 잘 만들었더라 이거.
똘렌 정상회담 특집 여덟 시 뉴스입니다. 역대 최대 규모로 진행된 이번 똘렌 정상회담의 역사적인 순간을 먼저 김달기 기자가 정리해드립니다.
와, 이거 대단해.
이천십팔 년 오월 오일 에렌디라 여왕과 똘킹 국왕이 마침내 선을 넘었습니다. 호의가 공개된 후 불과 팔십일 일 만에 성사된 역사적인 만남입니다. 두 정상이 합방 분계선을 넘나들자 프레스센터에 모인 이만
이거 자세히, 자세히 보면 저 외국인 눈 있거든요. 눈 엄청 커져요. <laughs> 저 보이시죠? <laughs>
합방 분계선에서 똘킹 국왕은 저는 언제쯤 에렌님 쪽으로 갈 수 있겠습니까? 라고 묻자 에렌디라 여왕은 그럼 지금 선 넘어볼까요?
와, 이건 진짜
라고 하면서 합방 분계선을 넘나들었습니다.
선을 넘은 직후 똘킹 측에서는 소고기 만찬을 제공하였고 만찬이 끝나자 본격적인 회담이 시작되었습니다.
저 사진을 못 찍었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고기가 부실하잖아요, 고기가.
얼굴 보고 느낀 감정을 얘기해보자면 어... 졸라 이뻐요.
일단 똘킹님이요. 음, 순박하네요.
근데 왜 내가 내가 왜 김정은이야?
네, 오늘 방송 재밌었고요.
에렌디라 여왕의 돌발 발언으로 갑자기 분위기가 싸해졌지만 일 차 공식회담이 끝난 뒤 두 정상은 도네다리에서 삼십 분간 노가리를 깠습니다.
<laughs> 왜 내가 김정은이야?
포효하는 채소가 뭐게요?
포효하는 채소?
우왕.
한편 이번 정상회담을 지켜본 가그 측은 유감의 뜻을 표했습니다.
아, 이거 졸라 웃겨.
평화로운 세상! 그거 봐라.
<laughs>
나도 에렌디라랑 합방할 거다. 알았냐?
여덟 시 뉴스 김달기입니다.
와, 저 기승전결 조진다 진짜. 개잘 만들었다.